네, 오늘 사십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. 지금 일곱 시 오십 분쯤 됐는데요. 한 여섯 시 반 좀 일어났는데 좀 더 누워있다가 전 일어나서 배가 고파가지고. 아, 두루나랑 핫산이랑 사람들은 다 지금 <laughs> 피곤해서 다 자고 있어요. 아, 저도 좀 피곤한데 배가 고파가지고 아, 여기 어제 먹었던 거 좀 샐러드랑, 이 샐러드 은근히 맛있어요. 네, 샐러드랑 케이크를 먹어야 될 것 같네요, 아침에. <laughs> 음, 계란을 좋아하는데, 빵, 음, 계란 좋아하는데 지금 가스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지금 이게 최대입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뭐 요리하려면 한참 걸려요, 한참. 네. 어,
Tuyoq, mol, mol oyog'i, okey.
음, 아, 소. 아, 어디, 예? 예?
Ha.
아, 이 발쪽, 발쪽인가 봅니다.
Mol, вот, mol qorni, qorni.
거의 뭐 스킨이네요. 어, 요거를 북은?
Bugun kechqurunga hozir qo'ysa, kechqurun olti yettiga zo'r pishadi.
아, 오늘 케치코랑, 아,
To'rt soat pishadi.
아, 아, 오, 오랫동안 이게 푹 삶으면 맛있대요. 어, 오늘 저녁에 또 형님 오기로 했으니까 그때 같이 먹으면 되겠네요. 음. 어, 오늘 점심은 사실 이걸 먹을 건데요. 지금 가스도 정말 거의 안 나고요. 물도 좀 약하고, 예. 정말, 어, 우즈벡 있으면서 특히 남한간이나 지방에 있을 경우에는 어, 이런 부분이
Sakkiz oltmiz a?
Ha, man bilmadim.
조금 불편하실 겁니다.
Nima bu yerdamisiz?
예, 뭐 전기 나가는 거, 뭐 물 잘 안 나오는 거,
Yo'q, yo'q, bilan man bittadan yemasam, menimga ikkita qo'yasiz.
Ha.
수돗물부터 전기, 하여튼 뭐
Bittadan qo'y. Saud.
Ha.
가스, 이 기본적인 인프라의 부분에 있어서
O'zingiz emas.
Hmm.
어, 깜짝깜짝 놀라실 수 있어요.
Nimaga?
Bilmadim.
예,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나마 타슈켄트가 괜찮긴 한데 그래도 타슈켄트도 음,
Achchiq, shirin. Achchiq.
음. 아, 아침. 어, 저 오늘 묻은 저 뭐 빨갛게 돼 있는 걸 아침이라 하는가 봅니다.
Voy, <clears throat>
어, 하여튼 뭐 덕분에 또 오늘 또 사슬릭을 먹게 됐는데요.
E.
사슬릭
Qachon?
Ishqilib qo'yib kelmoqsiz a?
저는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. 예.
So'rab.
그리고 오이피클 맛있고요. 예. 오늘 점심도 잘 먹겠습니다.
Bismillah.
Burnini shunaqa qilib turadi, ana qilsa, keyin burni pastga tushar ekan.
사이즈가 진짜 너무 너무 딱 맞았어요. <laughs> 아, 지금 자꾸 목이 좀 따가운지 코가 좀 막혀서 막혀가지고 어,
O'zlari hayron qilibdilar. Men nima qilib jinni qilibsizlar deb qo'rq. Sanga qarashdi.
마스크용인데 좀 마스크가 커가지고, 예.
Hamma meni nima qilyapti?
Voy xudoyim.
O'zi ashula zakaz qildilar, hayron bo'ldim.
예, 이제 출발합니다. 이제 뭐 여기도 이제 너무 편해졌어요. 아, 주변이 너무 익숙해지고 있습니다. 예. 사람 사는 게 다들 비슷하죠 뭐. 예. 어, 여기 또 휴대폰 매장에 왔어요. 예. 예, 매장 안에 특이하게 사람들이 <laughs> 흥정을 특이하게 합니다. 흥정을. 예. 여기 들렸었는데 어, 휴대폰이 없는 건지 가격이 잘 모르겠어요. 예.
아, 여기 사람 지나오고 차 지나가는 빵빵이 장난 아닙니다. 네. 안 그러면은 차가 가지 못하네요. 아, 이번엔 좀 다른 데로 왔어요. <laughs> 예, 여기서는 어, 물건이 있는지 모르겠네요. 응. 오늘은 아직 뭐 하고 있는지 가보겠습니다. 아까 전에 사진? 음, 제 둘 어렸을 때 사진을 제가 그 텔레그램에다가 메인 화면, 제 메인 화면에 넣어놨는데 왜 그 사진을 넣었냐고, 그 많은 사진 중에서 그 많은 사진 중에서 왜 그 사진을 넣었냐고 저한테 화를 냈어요. 음. 그래서 기분이 안 좋아서 지금도 표정이 안 좋습니다.
응?
<laughs> 음. 그 많은 사진 중에서 왜 그 사진을 했냐고. 음.
Bilmayman. Bilmayman.
네. 서로 불편한 얘기할 때 우린 늘 이런 얘기를 합니다. Bilmayman, bilmayman. <laughs> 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
Bilmayman. Man o'zbek, koreys emas.
Sevaman.
Kimni?
어, sevgilim.
Man siz bilan urushganman. I'm sad.
Do'noroq hali manaqa tushsa beliga manaqa kelib qoladi, o'tkazib bo'lmaydi bolani.
Qozonni qarab qo'yamanmi?
Ha. <gasps> Mo'ma meni, mo'ma meni. Mo'ma meni.
Salat yesa.
Qaysi kun qanaqa nima yeganlari ipchilasi
어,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사십일 분입니다. 오늘 저녁을 조금 늦게 됐는데요. 예, 오늘 그 가스도 좀 그렇고, 그 다음에 핫산이 또 집에도 갔다 오고 그래가지고요. 장 보고 온다고 늦어서 뭐 저도 집에 계속 있어가지고, 아, 거기 갔다 왔구나. 휴대폰 사러 갔다 왔구나. 그거 말고는 집에 있어서 그렇게 많이 배고프진 않았습니다. 예.
To'kib bersak давление degan.
오늘은 어, 소 스킨 뭐 하고 뭐 닭고기 수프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. 저녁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오쿰니시다카.
Rahmat.
Rahmat.
Sizga ham.
오쿰니시다카.
Chiroyli
Happy?
Yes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뭐야, 이 케첩하고 마요네즈를 이렇게 많이 뿌려서 먹어요.
O'shqa emas ekan ha debdi. U boshqacharoq, kattaroq boshqa Yo'q, jinnimisiz?
예. 근데 이것만 먹는 게 아니고 빵을 같이 먹다 보니까 뭐 소스처럼 먹더라고요.
Anavi pitirlab Hasannikini. И Hasan boshqa shu ipchilik.
예.